안녕하세요. 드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제20대 국왕 경종의 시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위 기간은 짧았지만 정말 격동의 시간이었죠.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시기 정치적 격변, 특히 신임사화 그리고 경종 죽음의 미스테리, 이 독살설 관련 연구랑 기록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 탐구의 미션은 이겁니다. 경종의 그 4년이 왜 조선 후기 정치의 어떤 분수령 같은 게 됐는지, 그리고 그 신임사화라는 엄청난 숙청, 또 영조시대 내내 그림자처럼 따라다닌 독살설의 실체는 뭔지, 당신이 그 핵심을 파악하도록 돕는 거죠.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경종, 재위는 딱 4년인데 그 전에 세자로 있었던 기간이 와, 30년이요. 조선 역사에서 두 번째로 길었다면서요. 이게 좀 중요하게 작용했겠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긴 세자 기간이 경종한테 엄청난 정통성을 줬어요. 자료를 봐도 뭐 개인적인 건강 문제, 간질이라든지 복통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휘빈 장씨 문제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통성이 워낙 강해서 당시 그 막강했던 노론 세력조차도 감히 뭐 폐위 이런 말은 꺼내지도 못했어요.
폐위는 못 꺼내고.
네, 기껏해야 대리청정을 하자거나 아니면 동생 연잉군, 그러니까 훗날 영조죠. 이 연잉군을 세제, 그러니까 왕위를 이을 동생으로 책봉하자 이런 식으로 좀 간접적으로 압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뭐랄까, 30년 세월이 방패가 된 셈이에요.
근데 숙종 말기에는 노론 압박이 상당히 거셌다고 나오는데요. 김창집, 이건명, 이이명, 조태채 이 노론 4대신이 주도해서 연잉군을 막 밀었다면서요. 어떤 식이었나요?
네, 아주 공세적이었어요. 기록을 보면 그냥 연잉군을 세제로 책봉하게 압력 넣는 수준이 아니라 심지어 경종한테 직접 대비 인원왕후 김씨한테 가서 후계자 결정 승인을 받아오라고 요구까지 해요.
와, 신하가 임금한테요? 그건 좀...
그렇죠. 상당히 이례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무례하다고도 할 수 있는 요구죠. 이게 왕권에 대한 어떤 도전처럼 비춰질 소지가 다분했고요.
아, 그래서 그게 결국?
네, 바로 그겁니다. 노론의 이런 좀 과도한 정치 공세가 역설적으로 경종한테는 나중에 반격할 명분을 준 셈이 된 거죠. 즉위하고 나서 아, 저들이 저렇게 나왔었지 하면서 노론을 숙청할 구실을 스스로 만들어준 거예요. 이게 바로 그 피비린내 나는 신임사화의 직접적인 배경이 되는 겁니다.
신임사화. 1721년, 22년. 이게 그냥 정권 교체 정도가 아니었다고 들었습니다. 자료에도 소론이 노론 핵심 인사들을 아예 대역죄로 몰아서 숙청했다고 나오는데 어땠나요, 그 과정이?
정말 참혹했습니다. 괴리 사화라고 부르는 게 아니죠.
1721년 신축옥사로 시작해서 그 다음 해 임인옥사에서 정말 정점을 찍는데요.
임인옥사요?
네, 특히 목호룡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해요. 이 사람이 노론 쪽 사람들이 경종을 시해하려고 했다. 이른바 삼수의 옴이라고 하는데 이걸 고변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극단으로 치닫습니다.
시해시도 고변이라니?
네, 이걸 빌미로 노론 4대 신은 물론이고 수십 명의 핵심 인물들이 처형당하거나 아니면 유배를 가요. 노론 세력이 말 그대로 거의 괴멸적인 타격을 입습니다. 이건 뭐 정적을 완전히 뿌리 뽑겠다 이런 제로섬 게임의 양상이었죠. 물론 소론이 집권했지만 경종이 워낙 짧게 재위해서 그들의 세상도 오래가진 못했고요.
그리고 결국 1724년 경종이 35, 정말 젊은 나이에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이제 그 유명한 독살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나 그 다음 왕이 된 동생 영조가 연루됐다는 의혹이 컸고요. 어떤 정황들이 있었길래 그런 의심을 받았을까요?
네, 여러 가지가 좀 공교롭게 맞물렸어요. 가장 많이 회자되는 게 승하 직전 상황인데요. 기록에 보면 경종이 평소에 서로 상극이라고 알려지는 음식, 그러니까 게장이랑 생감을 같이 먹고 나서 상태가 갑자기 확 나빠졌다는 거예요.
게장장 생감이요? 아, 상극 음식.
네. 물론 이걸 영조가 직접 가져다 준 건 아니고 궁중 주방 사옹원에서 올린 거긴 한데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다고 할까요? 갑자기 상태가 나빠지고 승하에 이르는 과정이 좀 그랬던 거죠.
게다가 영조가 의료 행위에 직접 개입했다는 기록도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바로 그 부분이 독살설의 정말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당시 어의였던 이공윤 같은 사람들이 인삼차를 처방하려고 했는데 영조가 그걸 막고 내가 의술은 잘 모르지만 인삼하고 부자, 이 부자가 기운 돋우는 약인 건 안다. 이러면서 직접 그 약재를 올렸다는 기록이 있어요. 부자는 독성이 있는 약재거든요.
아, 부자, 독성이 있는. 그럼 그게 정말.
글쎄요, 그게 정말 아픈 형을 어떻게든 살려보려는 좀 절박한 시도였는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었는지는 우리가 지금 알 수는 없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정치적 실책이었어요. 소론한테는 영조를 공격할 정말 결정적인 빌미를 준 셈이니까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독살설은 이게 뭐 역사적 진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영조 재위 기간 내내 그를 괴롭히는 어떤 정치적 진실로 작동했어요. 영조가 나중에 이 사건과 관련된 어의 이공윤이랑 그 일가까지 가혹하게 처벌한 걸 보면 이게 그에게 얼마나 큰 트라우마였는지 좀 짐작이 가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경종의 그 짧은 시계는 정말 극심한 당쟁이 폭발한 시점이었고 신임사화 그의 죽음은 다음 왕인 영조에게 평생 벗어나기 힘든 정치적 족쇄, 독살설을 남긴 셈이네요.
네, 그렇죠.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경종 시대에 이렇게 파괴적인 당파 싸움을 겪었기 때문에 영조가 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붕당 간의 극단적인 대립을 막으려고 했는지, 왜 왕권을 강화하면서 탕평책을 강력하게 밀어붙였는지 그 시대적인 필연성 같은 게 보이는 거죠. 뭐랄까, 이전 시대의 상처가 다음 시대 정책의 방향을 결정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경종은 아버지 숙종의 뜻을 따라서 여러 위협 속에서도 동생 연잉군, 즉 영조를 보호했고 결국 왕위를 잇게 했잖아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보호 행위가 결과적으로는 경종 사후에 그 동생을 독살이라는 의심의 한가운데로 몰아넣는 불안정한 상황을 만든 건 아닐까요? 만약에 경종에게 아들이 있었다면 조선의 역사는 또 어떻게 흘러갔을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